안녕하세요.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반가운 소식을 하나 전하려고 합니다. 대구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도시철도 삼 호선 랩핑 사례를 통해 옥외 광고물법 시행령 개정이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구 도심을 지나는 삼 호선을 보면 임영웅 씨 콘서트 광고가 열차 전체를 랩핑으로 덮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임영웅 씨 상당한 팬인데요. 디자인도 세련됐고 시인성도 비교적 좋아서 광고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도 명확히 전달되며 보기에도 꽤 괜찮은데요. 실제로 많은 시민과 팬들이 열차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삼 호선을 타면 하루가 즐겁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밑바탕에는 지난 오월에 개정된 옥외 광고물법 시행령 개정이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철도 차량 외부 면적의 이분의 일까지만 광고 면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는데요. 옥외 광고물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철도 전체를 단 창문은 제외하고 광고물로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법령의 개정이 이처럼 현장의 풍경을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문구 정도를 홍보하는 광고 매체였던 철도가 이제는 도시 전체를 달리는 대형 미디어가 된 것이죠. 대구교통공사는 이번 임영웅 랩핑 열차의 성공을 계기로 다양한 브랜드, 예술, 문화 콘텐츠와 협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령 개정은 전국의 도시철도 운영기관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서울, 인천, 대전, 광주, 부산 등지에서도 전동차 외부를 새로운 문화 매체이자 홍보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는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이용자 수와 노출 빈도를 고려하면 철도 외부 광고는 그 어떤 미디어, 그 어떤 매체보다도 효과적인 홍보 수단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광고가 도시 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공공성을 확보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광고 랩핑 열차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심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번 시행령도 그러한 심의 절차를 규정하고 있고, 임영웅 랩핑 열차 역시 이러한 엄격한 심의 절차를 거쳐서 공공성과 문화성을 모두 갖춘 조화로운 사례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앞으로도 법과 제도가 시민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반영하여 도시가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변화하길 기대합니다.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